안녕하세요. 한국소아암재단 홍보대사 버스터즈 지은입니다. 이번에는 마음을 전달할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 한샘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화롭게 공원을 산책 중인 아이와 아빠가 있습니다. 모두의 축복 속에 한샘이는 건강히 태어났고 행복했답니다. 하지만 한샘이는 두 살 무렵 만성 육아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만성 육아종은 면역세포를 방해하여 감염의 위험을 높인답니다.
한샘이 치료비가 부족해. 돈을 좀 더 구할 수 없을까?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요? 나도 이제 지쳤어요. 알아서 해요.
엄마와 아빠는 치료비로 인해 점점 갈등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견디다 못한 어머니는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한샘이는 매일 울며 엄마를 찾았습니다. 한샘이는 오랜 시간 동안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재발한 만성 육아종. 그로 인한 폐손상으로 호흡조차 너무 힘듭니다. 아빠는 끝이 보이지 않는 한샘이의 치료와 점점 쌓여만 가는 치료비에 암담하기만 합니다.
미안해. 지금 바빠서 다음에 얘기하자.
오빠, 이번이 몇 번째야? 나도 힘들어.
한샘이의 장기간의 치료에 친척들도 지쳐 돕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돕겠습니다. 힘내세요.
다행히 한샘이네는 재단을 통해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샘이의 치료는 아직도 멀기만 합니다. 한샘이의 꾸준한 치료를 위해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항상 아이들에게 응원을 해주시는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